오늘은 그 오픈마켓에서 상품 판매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이제 오픈마켓 하면 뭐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 또 인터파크 뭐 이런 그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지마켓 하면 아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오픈마켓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마켓에서 상품을 판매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그 지마켓에서는 판매 회원으로 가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픈마켓의 특, 오픈마켓을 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입을 하는 것은 상품을 이제 구매하는 회원으로 보통 그 가입을 하거든요. 하지만은 이제 옥션이든 지마켓이든 상품 판매를 하려고 하면 판매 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아래에 이제 그림을 잠, 이미지를 잠깐 보면 이제 위에는 보면 구매 회원 가입이 있습니다. 개인 구매 회원, 뭐 사업자 구매 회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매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상품 판매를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 아래쪽에 보면 지마켓에서 판매를 해보세요 해갖고 판매 회원 가입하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마켓에서 상품 판매를 할, 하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상품 판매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혹시라도 뭐 지마켓에서 이 판매 회원 가입하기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지마켓 그 고객 지원센터, 고객센터에 뭐 전화를 해서 문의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어쨌든 지마켓에서 상품 판매를 하려고 하면 이 판매 회원으로 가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자, 그 밑에 한번 보면 판매 회원으로 가입을 한, 가입을 한 후에는 그 오른쪽 맨 아래에 보면 지마켓 홈페이지에 판매자 서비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판매자 서비스에서 이에스엠 플러스 통합 판매 툴에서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스엠 플러스 이 통합 판매 툴에서는 상품 등록 슬래시 변경, 그리고 상품 등록을 클릭해서 이제 상품을 등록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필수 항목, 필수 항목을 중심으로 그 입력을 하면 상품 등록이 되고 또 상품 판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실제로 어 내가 G마켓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지금 방금 설명한 사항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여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G마켓에서 상품 판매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했죠. 그죠? 자, G마켓 홈페이지에서 보면 회원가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클릭을 해보면 조금 전에 내가 보여준 이미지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구매 회원으로 가입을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상품 판매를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G마켓에서 상품 판매를 해보세요 해서 이 판매 회원으로 가입하기를 클릭해서 그 회원가입을 해야지 상품 등록을 하고 상품 판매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G마켓 홈페이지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스크롤바를 클릭을 해서 G마켓 화면 맨 아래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맨 아래로 이동을 해 보면 바로 이제 판매자 서비스라는 메뉴가 있죠. 그죠? 예, 판매자 서비스. G마켓에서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를 할 때 바로 판매자 서비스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에스엠 플러스 통합 판매 툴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을 이제 클릭해서 다시 로그인을 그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자, 여기서 이제 지금 이에스엠 플러스 통합 판매 툴을 클릭해서 그 로그인을 했는 화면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바로 요 화면입니다. 이에스엠 플러스. 자, 여기에 접속을 해보면 지금 그 왼쪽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죠? 상품 등록 슬래시 변경 해서 바로 세 번째죠. 상품 등록이라는 그 메뉴가 보이죠. 그죠? 상품 등록 메뉴를 클릭해서 이제 오른쪽에 상품을 등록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잘 보면 필수 카테고리 선택을 해야 되고, 또 필수해서 상품명이 있고, 이 필수가 아닌 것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 필수 항목만 입력해도 그 상품 등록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필수 항목을 사용해서 상품 등록을 그 먼저 해보고, 두 번째로 이제 상품 등록을 할 때는 필수 항목 외에 선택 항목도 그냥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상품 상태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습니까? 이게 필수 항목이 아니죠. 그죠? 하지만 여기 보면 신상품이냐 중고품이냐 이렇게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사용하던 물건이면 당연히 중고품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근데 이제 이 중고품 같은 경우는 위에 보면 상품 카테고리 자체에 중고시장 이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중고시장 카테고리를 선택한 경우에는 이 상품 상태를 중고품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판매 가격, 이거는 당연히 필수 항목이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재고 수량도 있고, 그리고 필수 항목으로 이제 상품 사진 적어도 한 개는 반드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자 반드시 해야 되고, 여기도 보면 마우스를 올려보면 사이즈가 천 곱하기 천 이상이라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G마켓 같은 경우는 상품 이미지가 가로 육백, 세로 육백 이상이면 등록이 어, 된다라는 거죠. 네. 자, 그 말고도 또 필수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수 항목들을 중심으로 그 입력을 하면 이제 상품 등록이 이제 완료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G마켓 상품 등록을 할 때는 첫째는 이제 조금 전에 보여준 것처럼 판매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되고, 또 G마켓 화면 제일 아래에 판매자 서비스를 찾아서 이에스엠 플러스 통합 판매 툴을 클릭해서 다시 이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면 바로 이제 이에스엠 플러스로 이제 접속이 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상품 등록 슬래시 변경 그리고 상품 등록을 클릭을 하면 되는데, 어, 조금 전에 설명한 것 외에 조금 중요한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몇 가지를 그 설명해 주겠습니다. 여기 보면 등록 마켓 있는데, 등록 마켓도 옥션하고 G마켓 두 곳에 동시에 등록할 거냐, 뭐 옥션에만 등록할 거냐, G마켓만 등록할 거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 G마켓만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등록 아이디가 여기서는 이제 판매자 아이디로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이제 여기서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카테고리는 필수 항목이기 때문에 판매하는 상품이 뭐냐에 따라 지금 내 같은 경우는 대분류로 남성 의류, 중분류로 긴팔 티셔츠, 또 소분류로 폴라 티셔츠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죠? 카테고리는 반드시 선택을 해 줘야 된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상품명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티셔츠를 남성 의류, 그 중에서도 이제 긴팔 티셔츠 중에 폴라 티셔츠를 카테고리로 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상품명은 뭐 추울 때 입는 날씨가 이제 자꾸 조금씩 추워지지 않습니까? 그죠? 네. 추울 때 입는 뭐 티셔츠라고 하든지 뭐 겨울 티셔츠라고 하든지 여러분들이 상품명은 꼭 상품명을 한 개만 등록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여러 개를 동시에 등록해도, 그리고 뭐 영어로 하든지 중국어로, 일어로 뭐 외국인을 대상으로 상품 판매를 하겠다면 그 영어로, 중국어로 아니면 일어, 일어도 함께 쓰는 것도 필요, 필요하겠죠. 그죠? 예. 그리고 필수로 상품 판매 기간, 기간을 선정을 하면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그 육십 일이나 구십 일 정도를 어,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이 학기 말까지 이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육십 일 혹은 어, 학기 말 종료도 안 되고 또 평가도 안 끝났는데 판매 기간이 종료되어서 상품이 어, 내려지면 곤란하겠죠. 그죠? 이 판매 기간은 좀 충분히, 그리고 판매 가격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재고 수량, 상품이 몇 개 있는지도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그죠? 내가 상품이 한 개밖에 없는데 무슨 재고가 열 개 있다든지 이렇게 올리면 곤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 명이 구입을 하게 될 때. 자, 상품 이미지, 여기서 내가 그 육백 곱하기 육백이 안 되는 이미지를 하나 그 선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떤 이제 현상이 발생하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음. 자, 어, 여기 지금 보이는가요? 육백 곱하기 육백이 이제 안 될 때는 위에 이제 메시지가 뜨죠. 이미지의 사이즈가 육백 곱하기 육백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뜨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상품 여기에는 뭐 천 곱하기 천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G마켓에서는 육백 곱하기 육백의 그 상품 이미지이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상품 등록해보고 여러분들의 이미지가 맞지 않으면 이미지를 뭐 조금 크게 한다든지 이미지를 조금 적게 한다든지 포토샵으로 G마켓에 등록하는 상품 이미지의 크기에 맞게 포토샵으로 조정을 얼마든지 하면 됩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가보면 여기에 상품 정보 입력 영역이 있는데 에이치티엠엘로 작성할 거냐, 에디터로 작성할 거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반드시 에이치티엠엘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뭐 옥션이든 G마켓이든 인터넷 쇼핑몰이든 이 상품 정보 입력 영역, 이 상, 상품 정보에 대한 상세 페이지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상품 정보를 입력할 때는 뭐 에디터로 직접 타이핑을 쳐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품 이미지들은 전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해놔 놓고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 이미지들을 이 img src 명령어를 그 활용해서 불러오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에이치티엠엘로 작성하고는 여기 들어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img src 명령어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위에서 우리가 상품 이미지 한 장 등록했죠. 그죠? 한 장 등록했습니다. 맞죠? 근데 이제 우리가 상품마다 그 다섯 장의 그 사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상품 이미지에서 기본 이미지 한 장을 등록하고 나면 기본 어쨌든 네 장의 상품 그 이미지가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그죠? 그러니까 그 모든 상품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img src 명령어가 네 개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위에서 위에서 상품 이미지 하나 한 장 등록하고 나머지 네 장, 네, 나머지 네 개의 상품 이미지들은 여기에서 img src 명령어들을 화, 활용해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있는 상품 이미지를 불러와서 보여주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품 정보 입력 영역에서는 에이치티엠엘로 작성을 클릭해서 여기는 네 개의 img src 명령어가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아, 물론 여러분들이 어, 개인적인 선택에 의해서 그 상품을 설명하는 뭐 별도의 이미지를 만들었다면 그런 이미지들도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한 후에 img src 명령으로 명령어를 여기에 입력해, 입력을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품 상세 설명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중에 이제 이 필수 상품 정보 입력 영역은 반드시 에이치티엠엘 작, 작성을 클릭해서 입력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나머지 뭐 추가 구성 상품 정보 입력 영역이라든지 광고 홍보 입력 영역은 선택사항이죠. 그죠? 이게 앞에 필수라는 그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입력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이라는 거죠. 나머지들은 보면, 자, 여기 보면 필수 항목이 있습니다. 그죠? 배송 정책, 배송을 어떻게 할 건지, 배송 방법은 어떻게 할 건지, 배송비를, 비, 비를 어떻게 설정할 건지, 이런 것들은 필수 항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등록을 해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배송 정보 설정은 그 중에 몇 가지, 지금 요게 세 가지는, 그리고 이런 걸 하다 보면 뭐 이게 처음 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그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 G마켓에 이제 고객센터 보면 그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고객센터로 뭐 메일을 보낸다든지 뭐 전화를 걸어서, 또 인터넷에 뭐 다음이나 네이버에 그 찾아보면 G마켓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번호를 쉽게 찾을 수가 있고, 또 판매자인 경우는 이런 G마켓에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 아이디만 이야기, 이야기하고 이런 이제 배송비 설정에서 뭐 어떤 문제가 있다든지 하면 상담, 전화로 상담을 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좀 편리한 방법이죠. 네. 그래서 처음 하다 보면 어차피 시행착오를 겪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 상품 정보 보고서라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대충 대충 작성해도 그 뭐 검증한다든지 하는 그런 절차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도 대충 개략적으로 그냥 이 작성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쭉 내려보면 뭐 광고 프로모션도 있고 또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가격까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기 지마, 특히 G마켓 같은 경우는 상품을 등록하려고 할 때 입력해야 되는 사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필수 항목만 등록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이 선택 항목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것이고, 또 조금 전에 언급을 한 것처럼 상품 등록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이 고객센터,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는데, 여러분들 그 G마켓에 이 상품을 등록하는 그 페이지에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이 몇 가지 상담을 해보, 해보면 아주 쉽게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 할 때 좀 잘 안 된다고 해서 뭐 너무 당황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나 역시도 그랬습니다. 처음 뭐 옥션의 상품을 등록해보고 또 G마켓의 상품을 등록해 볼 때 좀 당황스러운 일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뭐 그럴 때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해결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아, G마켓의 상품을 한번 직접 등록해 본다는 거, 그리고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을 대상으로 상품 판매를 직접 한번 해 본다는 거. 과거에 이제 이 통계를 보면 상품을 정상적으로 등록한 경우, 음, 보통 학생들의 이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학생들이 적어도 한 개 이상의 상품은 판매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 아, G마켓에 뭐 상품을 등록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직접 내가 상품을 한 열 개 정도 등록을 한번 해보자. 실제로 등록이 되고 기다려 보면 문의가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상품 구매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상품 구매가 되면, 구매가 되고 고객이 결제까지 했다면 배송해주면 되는 겁니다. 맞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이 결코 어려운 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게 해보느냐 안, 보, 안 해보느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해봄으로써 경험이 쌓이고 그것이 그 결국은 여러분들의 노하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어, G마켓에서도 상품 판매가 가능하더라. 그래서 이 G마켓의 상품을 등록을 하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의 네이버 카페를 활용해서 예, 네이버 카페에서 G마켓의 여러분들 상품 주문 페이지로 바로 링크가 되도록 하는 그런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만드는 그런 실습까지 직접 한번 그 해보게 될 것입니다.